난 아까 놀라운 걸 봤습니다. 여러분, 보통 우리 한국 교회는 남자들의 교회입니까? 여자들의 교회입니까?
남자요.
네 답은 틀린다니까 계속. 놀랍다. 계속 틀린다니. 한국 교회는 내가 볼 때 구성원의 한 70%가 여성들이에요. 수련회 가도 남자애들은요 그냥 우와 맛있다, 우와 맛있다, 우와 이쁘다, 그게 남자예요. 근데 여자애들은요, 오 주여 뭐 이게 돼요. 보통 찬양해도 이 앞에는요 주로 이제 자매들이 이러는데 여기는 보니까 내가 저기 앉았거든 아까. 그 앞차에 무슨 약간 훈련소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옷도 검은 뒤에 전부 다 Don't stop, 멈추지 말라고요. 웃기는 게 얘들이 오늘 찬양을 그런 거 했는데 가만히 있다가 앞에는 쉬어. 힘을 저축해. 주의 자비가 내려와 이렇게 쉬어요. 쉬다가 언제예요? 해요 또 뛰어요. 이 뛰려고 하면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약간 톰스 가들처럼 랜덤으로 막 뛰는 거야. 헤어 주. 그러고 다음 거 할 때도 앞에 쉬어요. 앞에 힘 충전하고 있다가 배터리 충전하고 있다가 또 뛰고. 남자들이 지상에서 5cm 정도 발 뜬다는 거는 축구할 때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는데, 그런 데가 찍었다. 이 폰으로. 이건 놀라운 일이다.